자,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게 뭐냐면 청경채예요. 이거를 다 각각 볶아 이렇게 데쳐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한꺼번에 데치셔도 좋아요. 집에서 너무 복잡하면은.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오래 데치는 게 아니고요. 요 정도만 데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불을 끈 다음에 이렇게 걸러내면 되거든요. 자, 이거를 이렇게 칼도마 위에다 놓고요. 이렇게 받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치게 되면은 야채 데친 게 이렇게 쪽쪽 나오거든요. 물기가 어느 정도 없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털어서 물기 없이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죠. 자, 그래서 넓은 접시에다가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식용유에다가 고기하고 새우를 또 익혀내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불을 틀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을 기름에다 틀을 때는요, 아주 높은 온도에다가 고기랑 새우를 넣는 게 아니고요, 얕은 온도에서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불을 틀자마자 집어넣는 게 뭐냐면 여기다 새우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요 정도 기름에다가 이렇게 새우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저온에서 익히는 거거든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새우가 이렇게 익으면서 빨긋하게 이렇게 올라오죠. 자, 요 정도에서 이렇게 저온에서 새우를 익혀주셔야만 이렇게 나중에 볶았을 때 굉장히 부드럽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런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음식을 완성을 해놓고 나면 입에서 느껴지는 즐거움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새우를 넣어서 지금 중간 정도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넣어주는 게 뭐냐면 쇠고기예요. 원래는 다 따로따로 데쳐내는 거예요. 새우도 데쳐내고 고기도 데쳐내고 따로따로 데치는데 집에서 그렇게 하라 그러면 너무 번거로울 것 같아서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는 새우를 반 정도 익힌 다음에 쇠고기를 넣어서 완전히 익혀내면은 알맞게 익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또 쇠고기를 넣는 거죠. 쇠고기를 넣어서요. 이렇게 저어주세요. 막 이렇게 저어주게 되면은 고기가 익으면서 부드러워지거든요. 지금 고기하고 새우에는 녹말가루하고 달걀 흰자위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익어도 기름 바깥으로 어떤 육즙이 흘러나오지가 않고 기름이 또 깨끗해져요. 그러면서 그 주재료가 가지고 있는 맛이 맛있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사실은 다 비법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메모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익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꺼내서 이렇게 기름을 받쳐주시면 좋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이렇게 기름을 받쳐놨습니다. 이제 후라이팬을 뜨겁게 달구셔야 돼요. 후라이팬을 뜨겁게 달궈야만 불이 그냥 확 이렇게 질러지는 거거든요. 근데 주부님들은 그걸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터넷에다가도 어떤 분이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중국 음식을 할 때 불이 확 붙냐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시간을 보시게 되면 잘 배우실 것 같아요. 먼저 프라이팬을 뜨겁게 달군다. 그게 1번입니다. 자, 2번. 2번은 마늘하고 생강 같은 것을 볶다가 뜨겁게 달궈진데 기름이 있죠. 거기에 그냥 술을 탁 집어넣게 되면요, 불이 확 이렇게 붙는 거거든요. 그거를 저희 음식하는 사람들은 불 지른다는 얘기를 해요. 자, 그러는 동안에 프라이팬이 뜨거워지기는 했는데요. 요 정도 뜨거워서는 안 돼요. 손바닥을 닿을 수가 없을 정도로 뜨거워져야만 이렇게 기름이 들어가고 볶아지면서 불이 질러지는 거죠. 그래야 얕은 온도에서도 불이 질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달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리빨리 달구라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네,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주는 게 뭐냐면 식용유를 넣어주는 거예요. 2큰술 정도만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자, 2큰술 정도. 자, 요게 지금 한 큰술 정도 됐고요. 자, 이렇게 한 큰술을 맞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보면 이렇게, 네, 뜨겁게 이렇게 프라이팬에 이렇게 달궈지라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마늘하고 생강을 먼저 넣어주세요. 이렇게 마늘하고 생강. 자, 그래서 이제 이걸 볶는 거죠. 그러면 요 기름에 마늘하고 생강의 그 맛이 나와요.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마늘하고 생강의 그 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되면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파예요. 파를 또 넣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기름에 지금 파하고 마늘의 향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와, 뻥뻥 튀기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자, 그때 이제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 불을 넣는 거예요. 술. 자, 이렇게 술을 넣고요. 그 다음에 넣는 게 뭐냐면 간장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간장의 향이 확 올라오거든요. 자, 요때 넣는 게 뭐냐면, 네, 요 야채 데쳐놓은 걸 이렇게 넣어주세요. 야채 데친 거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넣는 거 뭐냐면 버섯도 넣어주는 거죠. 자, 버섯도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중국 음식을 잘 하려면요, 센 불에서 빨리빨리 손놀림을 해야만 그 화력에 의해서 중국 음식 특유의 맛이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넣어주는 게 뭐냐면 팽이도 버섯도 넣어주시고요. 계속 순차적으로 이렇게 넣는 거죠, 재료들을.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넣는 게 뭐냐면, 네, 고기하고 새우 데쳐놓은 거예요. 여기다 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넣는 게 뭐냐면, 네, 굴소스입니다. 여기다 이렇게 굴소스 넣어주세요. 육수를 넣고 굴소스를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네, 굴소스를 넣고 나중에 육수를 넣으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자, 여기 이렇게 또 한번 볶으시고요. 설탕은 이렇게 조미료 대신 넣는 거거든요. 근데 중국 음식에 있어서는 조미료가 좀 많이 들어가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미료 넣는 걸 싫어해서 설탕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후춧가루를 넣어주세요. 후춧가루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육수를 넣는데 어떤 육수냐면요, 닭고기 육수예요. 치킨 육수라 그러는데 만약에 닭고기 그 육수가 없으면요, 시중에 나가 보시게 되면은 치킨 스톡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넣어서 물을 한번 끓여놔도 되죠. 자, 여기다 이렇게 한 컵 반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요 정도 이렇게 끓어오르게 되면은 요때 이제 한번 간을 봐주세요. 간이 그냥 딱 떨어졌어요. 제가 오늘 가르쳐드린 그 분량대로만 하면요, 유산슬 덮밥 또는 유산슬이 참 맛있어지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이제 끓어오르게 되면요, 여기다 집어넣는 게 뭐냐면 녹말가루예요. 오늘 이 녹말가루 풀어놓은 거를 다 넣는 게 아니고요, 농도를 보면서 넣는 거예요. 요 정도로 이렇게 녹말가루를 풀어주시는데요. 이 녹말가루는 감자 녹말이에요. 감자 녹말을 넣는 거기 때문에 뻣뻣하지가 않고 부드럽다는 얘기죠. 자, 요 정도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넣어보도록 하죠. 아직은 조금 지른 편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녹말가루를 너무 많이 풀게 되면 떡이 되고요. 너무 또 조금 풀면은 너무 좀 물이 되거든요. 자, 요 정도로 이렇게 보글보글 끓으면은, 네, 자리를 옮겨가지고 한번 밥 위에다 이렇게 착 얹어서 유산슬 덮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아, 침 넘어가네요. 그래서 완전히 밥에 덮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조금 밥은 보이게끔 이렇게 담는 것도 좋거든요. 자, 여기에다 이렇게 담아내시면은 먹는 사람이, 드시는 사람이, 네, 이렇게 밥을 갖다 척척 비벼 먹게 되면 근사한 유산슬 덮밥이 완성이 됩니다.
두 번째 요리, 무생채. 무 200g, 고운 고춧가루 1큰술, 생강즙 2분의 1 작은술, 물 2큰술. 양념에 들어갈 식초 1과 2분의 1 큰술, 설탕 1과 2분의 1 큰술, 소금 2분의 1 큰술 준비해주시면 됩니다.